여러분, 제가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는 new angle이에요. 왜 이렇게 됐냐? 제가 이번 주를 하울을 할까 룩북을 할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가 일주일 룩북 하는 거 아시죠? 제가 꾸준히 하는 거. 일주일 동안 제가 보여드리는 룩북을 하면서 하울처럼 제가 이렇게 좀 이게 좀 더 디테일 여러분 보기 편하시지 않으세요? 거울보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좀 디테일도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고, 또 제가 일주일 OOTD니까 제가 실제로 외출하기 전에 어떻게 제가 뭐 이렇게 하는지 그런 것도 좀 섞어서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런 앵글을 시도해볼까 합니다. 이번 주는 제가 코스 신상하고 H&M 신상만으로 코디를 해서 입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지금 입은 그대로 코스 베스트에 H&M 팬츠, 마시모두띠 샌들 이렇게 신었는데, 이거 자두에이드인데 편의점에서 파는 거거든요. 저 이거 진짜 완전 holic해가지고 올여름에 진짜 거의 막 이틀에 한 번씩 먹고 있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요. GS. 아무튼 그래서 요 상의는 코스 건데 이런 식의 tailored된 베스트 제품들 뭐 스파 브랜드마다 많이 나오고 하잖아요. 근데 코스가 약간 tailored된 라인을 잘 뽑잖아요. 그래서 제가 코스 거 샀는데 예뻐요. 라인 너무 잘 나오고 너무 막 슬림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막 그냥 정석이야. 니트 소재 같은 너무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제가 봤을 땐 간절기까지 충분히 걸쳐 입을 수 있는 그 정도 소재거든요. 기장도 완전 크롭도 아니고 완전 길지도 않아. 너무 좋고 단추 컬러 너무 예쁘고, 저는 이 단추 컬러에 약간 오늘 영감을 받아가지고 베이지 팬츠를 입었는데 이거 H&M 거거든요. 제가 좀 이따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너무 예뻐. 목걸이는 골드랑 여기 비즈 섞여있는 요런 게 오늘 또 베이지와 화이트에 뭔지 알죠? 느낌 너무 좋아. 그리고 반지는 제가 늘 차는 거.
이게 파이널 룩입니다, 여러분. 팬츠 여기 포켓 디테일 너무 예뻐요. 그 찰랑찰랑하게 얇은 거 느껴지시죠? 그래서 팬츠 너무 좋고 제가 164인데 기장도 너무 좋아요. 강추. 컬러도 너무 딱이야. 예쁜 베이지. 요즘부터 요즘 그 다음에 다가오는 9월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라 너무 마음에 들었던 팬츠고, 이렇게 white and 베이지 머리는 깔끔하게 묶고 가방 이렇게 해서 전 이제 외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good morning everybody. 오늘은 화이트, 그레이, 블랙 실패할 수 없다. 이거 H&M 슬랙스거든요. 좀 이따 이 완전 완전 미친 강추. 이거 진짜 안 사시는 분들 없었으면 꼭 사야 돼요, 여러분. 요거 이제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은 주얼리를 결정을 못했는데 목걸이는 결정했어요. 요거 하려고요. 망고 큐빅 있는 초커인데 오늘 약간 시크한 룩이라서 이게 잘 어울릴 것 같고, 귀걸이를
후보 1, 요거 빈티지 귀걸이거든요. 요거 실버. 아이고. 오늘 이거를 하냐 아니면 후보 2, 그냥 깔끔 그냥 기본 링 귀걸이 이걸 하냐. 뭔가 빈티지가 예쁜 것 같지 않아요? 귀걸이 양쪽 다 찼거든요. 예쁘죠? 무드? 이 무드 어떡할 거야. 제 최애 빈티지 귀걸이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었고, 요거는 H&M sleeveless. 제가 올여름에 주구장창 입고 있고, 슬랙스 요번에 신상 H&M 슬랙스 와이드 슬랙스. 네, 가방은 오르. 제가 이것도 진짜 좋아하는 가방인데 엄청 big bag인데 굉장히 스타일리시해요. 반지는 제가 늘 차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외출을 하려고 합니다. 선글라스 챙겨야 되고, 아 진짜 너무 지금 너무 덥잖아요, 여러분. 햇볕이 내가 타들어가는 것 같아. 그래서 <laughs> 저는 이렇게 밑에 긴 바지를 입으면 상의는 꼭 sleeveless 입거나 뭐 이렇게 좀 밸런스를 맞춰요. 양산을 가지고 나가려다가 그냥 선글라스로. 오늘 룩 여기 상의가 화이트 sleeveless라 그냥 일단은 여기에 뭔지 알죠? 아, 또 느낌 산다. 어? 가방에 이거 선글라스는 젠틀몬스터 제품인데 제가 작년에 사서 이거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최종 룩입니다. 아마 저한테 평소에 입는 옷, 너가 가장 잘 입는 스타일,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 뭐야? 그럼 전 이거예요. 와이드 슬랙스에 약간 kitten heel에 sleeveless에 big bag. 이게 진짜 저를 대변하는 스타일이고, 빈티지 귀걸이, 저 빈티지 좋아하는 거 아시죠? 빈티지 너무 이뻐. 아니, 이 슬랙스 얘기를 해야 돼. 이거 너무 잘 나왔어요. H&M 건데 미쳤어. 이 그레이 컬러도 한 톤이 아니라 약간 여러 가지 섞인, 뭔지 알죠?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거에 통도 딱이고 기장도 딱이고, 저 164인데 너무 딱이에요. 근데 소재가 여름 소재는 아니에요. 여름 소재는 아닌데 그렇다고 FW 소재도 아니야. 그냥 간절기 소재? 그런 거라 전 이쁘면 입습니다. <laughs> 이게 제가 혼용률이 기억이 안 나는데 폴리하고 레이온 혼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은근히 약간 차가운 느낌이 있어. 근데 얇진 않아요. 근데 지금 입기에 무리냐? 그러지도 않아요. 저는 입어요. 예쁘죠? 꼭 사세요. 제가 저번 영상에 품절 너무 빨리 돼가지고 여러분 아쉽다고 그래갖고 지금 이번 영상에 H&M 거 올리면 지금 마음이 급해요. <laughs> 여러분들 품절 나기 전에 사야 되는데. 그리고 이런 라이트한 그레이 있죠? 밝은 그레이. 이런 식의 슬랙스가 또 예쁜 게 흔치가 않아요. 그레이 컬러가 저는 예쁜 게 쉽지가 않다고 생각되거든요. 잘못 입으면 되게 늑수그레 해주고 너무 포멀한 느낌 날 수 있잖아요. 이렇게 trouser나 이렇게 슬랙스로 나오면. 아, 근데 컬러도 너무 잘 나왔어요. 너무 이쁘죠, 여러분? 이거 품읍시다. 여러분, 제가 사이즈를 깜빡했어요. 저 이거 38이거든요. 근데 밴딩이 있어요. 근데 제가 36, 38 다 입어봤는데 36은 이 핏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평소에 H&M 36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분들은 한 사이즈 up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금 많이 늦었어요. 그래서 <laughs> 오늘 옷을 어떻게 입었냐면 그냥 완전 헐레벌레 축축 편하게 입을 수 있는 H&M 티셔츠. 여름에 너무 두껍게 빳빳한 그런 헤비 코튼 티셔츠 많이 나오죠. 그런 거보다 이렇게 힘없이 약간 헐레벌레 뭔지 알죠? <laughs> 이런 게 또 여름 vibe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헐레벌레 티셔츠 이거 H&M 거에 밑에는 코스 미니스커트인데 이거 너무 예뻐요. 소재 되게 탄탄하고 밴딩. 그래서 white and black 깔끔하게 미니스커트 입고 flat shoes는 애너더 스토리즈 mesh flat에다가 이렇게 좀 기본템 헐레벌레 약간 요럴 때는 선글라스 껴줘야 되거든요. 뭔지 알죠? <laughs> 얼굴에다가 끼면 그럼 얼굴에다 끼지 어디다 끼나? <laughs> 얼굴에다가 쓰면 그냥 바로 좀 기본 룩이 좀 시크해지는 약간 바빠 선글라스 나간다 뭐 요런 느낌. <laughs> 그거 플러스 여기다가 끼면 흰 티셔츠에 좀 뭔가 룩도 되잖아요. 여기에다가 가방은 RSVP에서 저한테 선물로 보내주시는 건데 이건 뭐 노출의 의미가 없고 그냥 선물 주셨는데 너무 예뻐! 네이비 컬러 크롭 패턴에 골드 하드웨어. 아 이거 느낌 대박이야. 이렇게 좀 간단하게 기본 룩으로 입을 때는 가방 약간 뭔지 알죠? 좀 스타일이 들어간 요런 가방을 들어줘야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게 final look입니다. 이 헐레벌레 티셔츠 뭔지 알죠? 그리고 목걸이. 목걸이는 마시모두띠 건데 저한테 예전에 선물 주셨어요. 너무 이쁘죠? 골드, 블랙 줄에. 이뻐. 오늘 룩에 완전 찰떡스. 거기에 mesh flat. 가야죠. 완전 막힌 것도 너무 더워 보이니까. 여기에 RSVP 가방. 너무 이뻐! 그래서 오늘은 늦어서 지금 마음이 좀 급한데 이렇게 선글라스 시크하게 여러분 선글라스 씁시다. 왜냐면 진짜 자외선이 눈 건강에 정말 너무 안 좋대요. 그래서 뭐 양산이랑 이런 것도 잘 챙겨 다니시겠지만 저는 햇빛 세다 그럼 무조건 선글라스 챙겨 나가요. 씁시다. 그러면서 이제 나갈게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good morning everybody. 오늘은 블루 셔츠 입었네요. H&M 랩 셔츠예요. 앞으로도 묶을 수 있는데 그냥 뒤로 묶어봤거든요. 괜찮죠? H&M도 한 건 한 것 같고 거기에 gray 컬러 큰 shopperbag 들고 밑에는 나일론 조거 팬츠. 이거 제가 너무 잘 입는 제품이라서 지난주에 하울에서 제가 완전 칭찬을 입이 마르도록 했는데 이렇게 하고, 지금 주얼리를 못 정했는데 귀걸이는 오늘 그냥 깔끔하게 이제 실버링 하고 목걸이도 그냥 깔끔하게 실버 목걸이?
목걸이는 요거 할 건데 브랜드 라에 제품 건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고 여름에 정말 잘 차는 브랜드예요. 저 이거 차고 병원 갔는데 <laughs> 병원에 간호사분이 <laughs> 치료 다 받고 나오는데 이거 어디 거냐고 살며시 여쭤보더라고요. 그래서 브랜드 라에 거다 이렇게 알려줬는데 이게 그렇게 실물이 더 예뻐요. 되게 더 반짝이고. 제가 옷을 좀 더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딱 얘네들이 닫힐 수 있게 여기 끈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걔를 좀 매고 이제 얘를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스타일링 해도 되고, 이게 난가? 저는 오늘 뭔가 이렇게 앞섭을 <laughs> 더 단단하게 뭔가 좀 시크하게 뭔가 디테일 없게 하고 싶어서 뒤로 이렇게 묶었는데 뭐 어떻게 하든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 대비 되게 어설프지 않게 나온 것 같아요. 요런 랩 셔츠 어설프게 나오면 되게 어설프거든요. 뭔지 알죠? 막 뭐라 해야지? 랩 셔츠의 그 느낌을 살리려고 했는데 뭔가 너무 여민 느낌이야. 근데 여러분, 랩 셔츠는 약간 안 여민 느낌으로 나는 게 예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전 지금 니플 패치 했거든요. 근데 뭔가 보이기는 하는데 그렇게까지 막 되게 휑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랩 셔츠는 약간 이렇게 휑하게 막 이렇게 감쌌다 뭔가 그런 러프한 느낌? 그렇게 있어줘야 또 그게 매력이기 때문에 너무 꽁꽁 싸맨 것 같으면 또 안 이뻐요. 여름에 긴팔 긴 바지 지금 오늘도 입었지만 되게 자주 입어요. 입기 나름이야. 뭐 짧은 팔, 짧은 반바지, 짧은 스커트 입는다고 막 그닥 시원하지도 않잖아요? 어차피 더워, 어차피 더워. 그래서 저는 막 이런데 햇빛 닿고 이러면 막 너무 뜨거워갖고 진짜 언제부턴가는 여름에 긴팔을 되게 잘 입게 되더라고요. 선호해요.
이게 파이널 룩입니다, 여러분. 셔츠 이쁘죠? 이거 어떡할 거야? <laughs> 이거 꼭 사세요. 너무 이쁘다. 아니, 제가 그 웹사이트에서 본, 어플에서 사기 전에 본 그 이미지보다 아니, 너무 괜찮게 잘 나왔어. 어설프지 않아. 아, 너무 이뻐. 같이 입읍시다, 여러분. 품절되기 전에. 여기에는 그냥 뭔지 알지? 힘 빠지게. 상의에 디테일이 뭐가 많으면 밑에는 그냥 뭐가 없어야 돼요. 그냥 이렇게 시크한 그냥 나일론 팬츠, 와이드 팬츠 너무 이쁘죠. 여기 가방 미니 백 들어주면 안 돼. 시크함이 죽어. 빅 백 들어야 돼. <laughs> 그래서 저 이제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더워요. 물 많이 드시고 선글라스 양산 챙기시고. Bye!
Good morning, 여러분. Hello everybody. 제가 왔습니다. 아, 너무 더워요. 아.
오늘은 블랙 미니 드레스 입었는데 코스 거예요. 아우, 근데 상태 와일드하다. <laughs> 지금 메이크업도 좀 덜 했고, 저는 스퀘어 넥 진짜 좋아하거든요. 스퀘어 넥에다가 겨드랑이 너무 파이지 않게 싹 들어가고 가슴골도 많이 나오지 않게 딱 정말 예쁜 딱 그 정도를 살렸어요. 그리고 이 스트랩이 여기 단추 보이시죠? 이걸로 스트랩을 좀 옮길 수가 있어요. 안감이 있는데 이 안감이 이 옷에 붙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안에 안감 잘못 들어가면 걸을 때마다 이렇게 허벅지에 감기잖아요. 땀 차고 막 이러면 뭔지 알죠? 근데 이게 여기에 붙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허벅지에 감기는 그런 것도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주얼리는 뭐 맨날 끼는 반지 끼고, 이거는 빈티지 목걸이인데, 비즈 목걸이인데 오늘 일단 이렇게 했거든요. 스카프로 머리를 묶어볼까 해요. 오늘 룩에. 그죠? 예쁠 것 같아서 스카프를 헤어 스타일링으로 할 때는 너무 힘줘서 예쁘려고 하는 순간 시크함이 빠져요. 그냥 대충 이렇게 한 다음에 뭐 밴드 같은 걸로 머리 한번 묶고 묶어도 되는데 전 그냥 묶어요. <laughs> 저 성격이 꼼꼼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래서 룩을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블랙 드레스에 요거 스카프 포인트만 있어도 룩이 확 살죠. 그런데 제가 아직 립 메이크업을 안 했잖아요. 그래서 메이크업을 하고 머리를 푸는 스타일을 할지 묶는 스타일을 할지 메이크업을 한 다음에 결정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지금 다 했고 립만 안 했고 립 라인까지 했거든요. 제가 립 라인으로 쓰는 제품은 이거 머지 제품인데 여러분 제가 소개시켜드렸는데 되게 좋아요. 립 라인 요거랑 언더도 저 이걸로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지금 립 라인만 했고, 오늘은 토니모리 게리 틴트 워터풀 버터 요 제품 쓸 건데 제가 요렇게 있어요. 이 파우치에 미니 제품 하나랑 본품 하나 들어있는 이게 지금 기획 세트거든요. 그러니까 패션 브랜드 유희하고 콜라보한 제품이에요. 파우치 되게 귀엽죠? 그리고 본품 구성은 요거는 애프터 코랄, 예쁜 코랄 컬러, 그다음에 이게 무슨 로즈였는데 로제트 로즈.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파우치랑 함께 들어있는 구성이에요. 립 발색을 하기 전에 손등 발색을 먼저 해봅시다. 일단 12호 애프터 코랄. 딱 코랄 정석 느낌이에요. 너무 쨍하지 않은, 이거는 아일렛 레드. 너무 이쁘네요. 아일렛 레드. 되게 쿨 톤 분들, 근데 쿨 톤 분들, 웜 톤 분들 다 잘 쓸 것 같아요. 걸스 모브. 이게 걸스 모브. 로제트 로즈. 완전 톤이 정말 다양하죠. 오늘은 여러분들은 어떤 게 오늘 예쁠 것 같아요? 오늘은 저는 코랄.
질감이 그 워터풀 버터라는 이름에 되게 잘 맞아요. 되게 watery해요. 얇게 촉촉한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맑은 느낌은 아니고 buttery하게 살짝 부드러운 애프터 코랄. 예쁘죠? Final look.
코스 원피스 드레스에 블랙 flat shoes, 그다음에 최종 선택한 big bag, 그리고 날씨가 좀 쌀쌀할까 걱정돼서 셔츠 하나 챙겼고요. 이거 파우치는 여기다 이렇게 달고 귀엽죠?
Hi, good morning everybody. 제가 곱슬머리인데 매직 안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피는데 신발을 뭐 신을까 고민하다가 호피 키트를 신었는데 all black이라 이쁜 것 같아요. 요거는 굉장히 sheer한 니트예요. 지금 제가 블랙 언더웨어 한 거 보이시죠? 근데 정말 적당해요. 많이 보이지 않고 그냥 적당하게 아주 살짝 sheer한데 굉장히 통풍 잘 되고 시원해요. 여기 이렇게 카라가 달려있는 약간 U-neck, 깊은 U-neck인데 그렇게 거슬릴 정도로 엄청 deep하진 않아요. 거기에다가 이건 약간 또 도톰한 소재의 미니스커트. 뭐 주얼리는 깔끔하게 실버 가야죠. 그래서 귀걸이, 실버 링 귀걸이. 이렇게.
오늘 신발을 사실 토즈 이거를 신으려다가 너무 all black에 블랙인 것 같아가지고 sling bag을 신었는데 오늘 look엔 이게 나은 것 같아요. Final look입니다, 여러분. 스커트가 참 마음에 들어요. 여름이라고 굳이 엄청 얇고 그런 것만 입을 필요 없잖아요. 특히 제가 지금 상의를 되게 sheer한 걸 입었기 때문에 대비되는 이런 둔탁한 소재, 이렇게 같은 톤으로 monochrome look을 입을 거면 소재 대비를 확실하게 주는 게 훨씬 스타일리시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sheer한 소재니까 스커트 둔탁하게 가지고 big bag으로 시크하게 이렇게 해서 저 이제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Bye!